어제에 이어서 이십팔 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제가 이십구 강으로 소개했는데 이십칠 강이 맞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어, 십육 장, 십육 장의 마지막 재앙, 일곱 대접 심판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생각해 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각 시대의 다양한 해석들, 과거, 역사, 미래, 상징적 해석으로 일곱 대접 심판을 어떻게 보는지 짤막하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일 세기 상황에 들어가셔서 일 세기 소아시아 및 여러 지역에 있는 크리스찬들이 어떤 느낌, 어떤 감정, 어떤 두려움, 공포 가운데 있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아, 그들은 숨죽여가면서 모진 핍박 가운데도 불구하고 믿음을 지키려고 기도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주변에서 여러 소문들이 들리는 거예요. 악이 여전히 득세하고 있고 로마 정부가 어떤 사람들, 어떤 가족들을 처형했다더라. 어떤 사람들이 믿음을 지키다가 원형 경기장에 끌려가서 일가족이 몰살했다고 하더라. 어떤 사람들이 심한 고문에 못 이겨 죽음을 당했다고 하더라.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그리고 또 어떤 유대인들이 황제 숭배를 조장하고 황제 숭배하지 않는 사람들을 신고하고 고소하고 여러 면으로 힘들지 않았겠습니까? 그 중에서 또 힘들었던 것은 함께 신앙생활했던 사람들이 변절을 하거나 교회를 떠나거나 오히려 신자들을 또 신고하거나 여러 어려움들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사람도 있었을 것이고 매우 불안해서 흔들리는 사람도 있었겠죠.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또 예수님께서 이 모든 상황들을 다루셔야 되는데 하나님은 침묵하시는 것 같은 그런 섭섭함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런 상황 가운데서 예수님께서 밧모섬에 유배되어 있는 요한을 부르신 것입니다. 요한을 부르셔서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속히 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천사를 통해서 요한에게 알리신 내용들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일곱 교회에 편지하라는 것입니다. 지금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이 전체 불안과 두려움 가운데 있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지키는 신실한 신자들, 그들에게 편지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침묵하지 않으시고 하늘 보좌에서 지금 이 모든 것들을 계획을 갖고 계시면서 진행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요한에게 이리 올라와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진행하시는 계획을 보여주시죠. 그 계획이 무엇이었습니까?
악의 세력, 지금 득세하고 있지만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하실 것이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인내하며 신실하게 하나님 바라보며 순종하는 그 사람들 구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십사만 사천 명 그들을 보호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심판하시는지 두루마리를 떼시면서 이 국가적 재난과 전쟁과 기근과 사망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통제하고 계시다는 것을 보여주신 것이죠. 그리고 일곱 나팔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첫째부터 넷째까지는 자연적으로, 그리고 다섯째부터 화, 화, 화가 있으면서 인간에게 미친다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살펴볼 일곱 대접 심판을 보여주신 것이죠. 첫째는 사분의 일, 둘째는 삼분의 일, 이 대접 심판 때에는 전체가 다 소멸되는 대대적인 마지막 재앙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교회가 해야 될 일들을 보여주신 것이죠. 성전이 짓밟히는 교회가 박해받는 기간 가운데서도 교회는 복음을 증거해야 되는 그런 사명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심판으로 회개하지 않습니다. 심판을 받아도 여전히 하나님을 비방하고 모독하고 회개하지 않는 것이죠. 그러나 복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으로 그들이 변화를 받고 주께로 돌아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악이 득세하는 현실이 있을까? 그 사실에 대해서 하늘에서 쫓겨난 용에 대해서 보여주신 것입니다. 하늘 전쟁에서 패배하고 쫓겨난 용이 자기 때가 얼마 되지 않음을 알고 발악을 하면서 이 땅에서 올라온 짐승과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를 통해서 일시적으로 자기가 세상의 임금으로 착각하고 이 세상 사람들을 핍박하고 어렵게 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이었습니까? 용과 두 짐승이 멸망한다는 것입니다. 악인들도 심판하시겠지만 악인들 배후에서 활동하고 있는 세력인 사단과 두 짐승을 멸망시키겠다는 것입니다. 이 바벨론, 당시에는 로마 제국이었겠죠. 오고 오는 여러 세대에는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들이겠죠. 바벨론이 멸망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새 하늘과 새 땅이 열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한을 통해서 편지를 수신하는 일곱 교회 사람들이 얼마나 위로가 되었을까요? 오늘 이 편지는 일 세기 당시의 신자들만 위로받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출애굽 공동체, 이제 하나님 나라로 향해서 순례의 길을 걷는 우리들에게 위로의 편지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요한계시록을 함께 공부하면서 따뜻한 사랑과 격려의 편지로 큰 용기와 위로를 얻었으면 합니다. 그럼 이제부터 십육 장 마지막 재앙 일곱 대접 심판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내가 들으니 성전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일곱 천사에게 말하되 너희는 가서 하나님의 진노의 일곱 대접을 땅에 쏟으라 하더라. 일곱 천사가 일곱 대접을 받았죠. 그래서 한 천사씩 지금 대접을 땅과 바다로부터 시작해서 쏟고 있는 것입니다. 이 슬라이드에서는 일곱 대접 전체를 보여드리고 다음 슬라이드부터는 대접, 대접마다 각 시대가 어떻게 해석했는지 짤막하게 요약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대접 심판을 이해하기 위해서 고대 이스라엘인들의 cosmology, 전체 우주관에 대해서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당시에는 지구는 평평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고대 이스라엘인들이 어떻게 땅과 바다와 하늘과 천체를 이해했는지 그림을 통해 소개할 텐데요. 먼저는 땅이 있겠죠. 요 땅 밑에, 땅 깊은 심연에 스올이 있다고 믿었던 것입니다. 이 스올은 지옥이었죠. 그리고 이 지옥 더 밑으로 무저갱이 있다고 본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이 땅을 지으시고 이제 바다를 또 지으셔서 이 땅과 바다의 경계선을 만드신 것이죠. 이 바다는 리워야단, 이, 악한 영이 산다고 그들은 생각을 했습니다. 사도 바울도 당시에 로마서를 쓸 때 땅의 끝을 서바나, 스페인으로 생각했었거든요. 땅끝부터는 이제 바다, 망망대해가 있다고 본 것이죠. 그리고 바다는 궁창 아래의 물이라면 하늘 위에, 궁창 위에 물이 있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누셨다고 본 것이죠. 그리고 하늘에 해와 달과 별들이 있다고 본 것이고요. 그 궁창 밖의 하늘, 이 하늘에 하늘들이 있는 것이고요. 하늘의 하늘들 위에 하나님이 계시다고 믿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생각했던 우주관이었고요. 하나님이 지으신 이 세계가 너무 아름다웠는데 하늘에서 쫓겨난 용이 이제 공중 권세를 잡은 것으로 본 것입니다. 그리고 악의 삼두체제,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 땅에서 올라온 짐승으로 사람들을 박해하고 핍박했다고 본 것이죠. 이러한 세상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곱 대접을 차례로 살펴볼 텐데 일곱 대접은 일곱 나팔 심판과 아주 유사합니다. 첫째 대접이 땅에 부어집니다. 여러분, 땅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작품이거든요.
모든 세계를 지으시고 너무 좋아하셨습니다. 심히 좋아하시는데 인간의 죄로 땅이 저주를 받았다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지으신 작품이었지만 사람들의 죄악으로 땅에 대접을 부으시면서 이 심판이 진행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일곱 나팔과 조금 다른 것은 일곱 나팔은 처음부터 넷째는 자연재해였죠. 근데 일곱 대접은 자연의 심판이 가해지고 있지만 사람들에도 영향이 있게 되는 것이죠. 첫째 대접을 볼 때 사람들에게 악한 종기가 있지 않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괴로워하게 된 것입니다. 두 번째는 바다에 부어집니다. 바다는 하나님께서 예, 하늘과 땅과 바다, 삶의 기본적인 환경으로 주신 것이거든요. 내 악의 영역인 이 바다, 하나님께서 대접을 부으심으로 심판하시는데 나팔과 다른 점은 이 범위가 더 확대가 되는 것이죠. 모든 생물들이 죽는다라고 둘째 대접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어, 생물뿐만 아니라 이 바다의 심판하심으로 인간의 경제 시스템, 해상무역이 붕괴가 되는 그런 일들이 있게 된 것입니다. 그 다음은 물과 샘의 근원에 대접을 붓거든요. 수자원 오염, 식수오염도 의미가 있겠지만 이 물, 샘 근원은 모든 기쁨의 근원, 원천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창세기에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에덴을 중심으로 해서 네 강이 발원해서 흘러간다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시는 근원이었습니다. 유프라테스, 티그리스, 힛데겔, 비손 강이 에덴 성소를 중심으로 흘러가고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 근원에 쑥을 내리시고 또 물 근원에 대접을 부으심으로 근원의 기쁨들을 사라지게 할 정도로 대대적인 심판을 하시겠다는 것이죠. 네 번째는 해에 하나님께서 대접을 붓습니다. 그래서 해가 굉장히 뜨거워지죠. 해가 뜨거워져서 사람들이 굉장히 고통 가운데 있게 되거든요. 사람들은 이러한 심판 가운데서도 회개하지 않고 여전히 하나님을 비방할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짐승의 보좌에 대접을 붓습니다. 짐승의 보좌는 사단의 통치 대행하는 세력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 곳에 짐승이 용에게 권세를 받아서 보좌를 차지한 것입니다. 용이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그에게 주었더라.
그래서 하나님을 떠난 정치 지도자, 정치 세력, 전체 보좌가 큰 심판을 받게 되고요. 여섯 번째는 유브라데 강에 대접을 쏟는데 그 결과로 아마겟돈 전쟁이 있게 됩니다. 아마겟돈 전쟁은 사람들이 말하듯이 삼 차 세계대전과 같은 그런 전쟁은 아니고요. 하나님 나라와 세상 나라가 전쟁하는 영적인 전쟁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르마겟돈, 하르는 산이고요. 마겟돈은 많은 해석자들이 므깃도, 이스라엘의 곡창지대, 늘 전쟁이 심했던 전략 요충지 지역에 이스라엘 진영과 반이스라엘 진영이 모여서 전쟁을 한다고 해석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런 뜻이 아니라 큰 영적인 전쟁이 있겠다는 것이죠. 제가 다음 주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마지막으로는 공중에 대접이 쏟아집니다. 공중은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에베소 이 장에 보면은 공중권세 잡은 자가 사단이라고 했거든요. 마지막 최종 심판으로 전체 하나님께서 지으신 창조물, 피조물의 대접을 쏟으시다가 마지막 최종적으로는 공중권세 잡은 자 사단에게 대접을 쏟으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심판이 이렇게 진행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재림하셔서 새 하늘과 새 땅, 모든 피조물들이 새롭게 되어서 영원한 나라로 회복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일곱 대접 심판의 모티브는 출애굽 열재앙에서 따왔습니다. 출애굽 열재앙에 내려진 그 심판의 내용과 아주 비슷합니다. 출애굽의 여섯 번째 재앙이 악하고 독한 종기가 났거든요. 일곱 대접 심판 중에 첫 번째 대접에서 악하고 독한 종기가 있게 되고요. 나일강 바다가 피로 변하죠. 일곱 대접도 바다가 피가 되고 강이 피가 됩니다. 그리고 해가 빛을 잃고 어둠이 임하고 해가 사람을 태우고 해가 또 빛을 잃고 어두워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개구리가 올라오고 똑같이 개구리 같은 영이 올라오는 것이죠. 마지막으로는 출애굽 당시 우박이 내렸던 것처럼 일곱 대접 심판도 우박이 내림으로 마치게 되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출애굽 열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재앙의 목적은 그들을 심판하고 끝내는 것이 아닙니다. 재앙을 통해서 세상 나라의 멸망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완성, 하나님 백성들의 구원을 위한 것이죠. 끝까지 자기의 노예들을 놓지 않으려는 세상의 고집과 불순종, 거역, 반역을 하나님이 심판하셔야지 그의 나라를 완성시킬 수가 있으신 것이죠.
그러므로 어떤 의미에서 심판은 하나님 백성들에게 구원의 소식이 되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부터 대접 심판 차례로 짤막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천사가 그 대접을 땅에 쏟음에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과 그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에게 악하고 독한 종기가 나거든요. 첫째 천사가 땅에 대접을 쏟습니다. 이 일곱 대접 재앙을 전 시간에 살펴보았던 네 가지 해석에 따라서 짤막하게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과거적으로 해석하는 분들은 로마 제국의 멸망을 봤겠죠. 로마 제국의 멸망 전에 불신자들, 여기서 그 대접을 땅에 쏟음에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과 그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에게 악하고 독한 종기가 났다고 그 대상을 특정하거든요. 그러니까 황제 숭배자들, 충성 시민들, 로마에 결탁한 유대인들에게 이러한 심판이 진행이 된다는 것이죠. 역사적으로 해석하시는 분들, 로마 카톨릭 교황 천주교를 통해서 큰 박해와 어려움을 당한 사람들에게 있어서 크리스찬을 핍박했던 로마 카톨릭이 심판된다고 본 것이죠. 로마 교황권이 쇠퇴가 되고 약화가 되고 몰락이 되는 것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 미래적으로 해석하시는 분들은 이 칠 년 대환란, 특히 그 중에서도 후 삼 년 반에 일어날 일들인데요. 피부병, 각종 불치병, 암 같은 심각한 병이 전 세계적으로 창궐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상징적으로 해석하시는 분들은 자연재해도 해석하시지만 하나님의 땅에 부으심으로 복음을 믿지 않는 불신하는 사람들에 대한 심판도 말씀하고 있다 생각한 것이죠. 그 말씀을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다른 신을 따라 섬기지 아니하면 이와 같으리라. 여호와께서 애굽의 종기와 체질과 괴혈병과 피부병, 정신병으로 너를 치시리니 네가 치유받지 못할 것이며, 하나님께서 이러한 종기, 병들로 사람들을 심판하시는 적이 많았거든요. 그런데 마지막 재앙은 대대적인 심판으로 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둘째 천사가 그 대접을 바다에 쏟음에 바다에 쏟게 됩니다. 바다가 곧 죽은 자의 피같이 되니 바다 가운데 모든 생물이 죽게 되는 것입니다. 과거적 해석하시는 분들은 이제 로마가 심판을 받는다고 본 것이겠고요. 그리고 역사적으로 해석하시는 분들은 교황 세력 하에 해상력이 쇠퇴가 되고 카톨릭 국가의 해군력이 파괴된다고 또 본 것입니다. 미래적 해석하시는 분들은 문자적으로 실제 바다가 대대적으로 오염이 되고 해상 사고들이 있다고 본 것입니다. 모든 생물들이 죽을 정도로 끔찍한 사고가 있게 된다는 것이죠.
상징적으로 해석하시는 분들은 바다에 대접이 쏟아졌을 때 자연 재앙들이 있을 것이고 자연 재앙을 통한 인간의 심판들이 있을 것이라 보는 것입니다. 셋째 천사가 그 대접을 강과 물 근원에 쏟음에 피가 되더라. 내가 들으니 물을 차지한 천사가 이르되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거룩하신 이여 이렇게 심판하시니 의로우시도다. 강과 물 근원에 쏟았다는 것은 로마 제국의 수도를 심판했다는 것으로 과거적 해석하시는 분들이 이해를 하고 계시고요. 또 역사적 해석하시는 분들은 로마 교황 카톨릭의 심장부 붕괴가 되고 또 교황권이 몰락한다고 여전히 해석을 하고 계신 거고요. 미래적 해석하시는 분들은 상징적으로 문자적으로 같이 보시는 분들이 계신데 모든 기쁨의 근원이 피가 된 것처럼, 즉 색깔이 변한 것 같은 그 고통 가운데 있게 된다는 것이고요. 또 수질오염, 식수원 부패도 심각해질 것이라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상징적으로 해석하시는 분들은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에덴을 중심으로 해서 네 강이 흘러가지 않습니까? 에덴은 모든 것의 근원이 되는 것입니다. 에덴은 하나님이 계신 성소가 되는 것이죠. 이 성소를 짐승이 자신의 보좌로 바꿔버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근원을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환경의 근원이 되는 물이 오염되는 것이겠지만 또 다른 상징적인 의미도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것은 지금 천사가 이르되 이 심판이 의로우시도다, 이렇게 하시는 것이 의로우시도다 말씀을 하고 있거든요. 그 다음 구절에 보면 그들이 성도들과 선지자들의 피를 흘렸기 때문에 그들에게 피를 마시게 하신 것이 합당하다는 것입니다. 또 내가 들으니 제단, 여러분 다섯째 인 심판할 때 이 제단이 등장하죠. 순교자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것입니다. 그때 이제 제단이 말하기를 그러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심판하시는 것이 참되시고 의로우시도다 하더라. 하나님의 백성들이 많은 피를 흘렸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피를 신원해 주시고 그 피를 갚아주시기에 이 심판은 공정하고 의롭다는 것입니다. 넷째 천사입니다. 넷째 천사가 그 대접을 해에 쏟습니다. 해가 권세를 받아 불로 사람을 태우니 사람들이 크게 태움에 태워진지라. 이 재앙들을 행하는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의 이름을 비방하며 또 회개하지 아니하고 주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더라. 하나님께서 대접을 해에 쏟습니다. 해가 권세를 받아서 불로 사람을 태우죠.
이 권력자들의 횡포와 폭압, 폭정에 대해서 또는 역사적으로 해석하시는 분들은 이 카톨릭 국가 통치자의 힘, 교황 황제의 권력이 일시적으로 강화되어서 수많은 사람들이 고통 가운데 있을 것이고, 또 미래적으로 해석하는 사람들은 적그리스도의 심판 또는 일월 성신 해가 뜨거운 기운으로 이상적 현상을 갖게 되어서 수많은 사람들이 고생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상징적으로 해석하시는 분들은 전 세계적인 이상기온과 질서의 파괴, 그리고 큰 재앙이 있겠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특징은 이러한 심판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비방하고 회개하지 아니하고 주께 영광을 돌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살펴보고요. 다섯째부터 일곱 대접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여섯째, 아마겟돈 전쟁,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 아마겟돈 전쟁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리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참 아름답게 지으셨습니다. 지으신 뒤에 보시기에 심히 좋아하셨죠. 그러나 세상에 죄악이 들어오고 하늘에서 쫓겨난 용이 바다에서 땅에서 올라온 짐승 삼두체제를 이뤄서 하나님을 싫어하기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교회와 신자들을 싫어하고 핍박하고 박해하고 있습니다. 모든 시대에 거짓의 아비 마귀는 사람들을 현혹하고 미혹하며 때때로는 정면적으로 공격하고 핍박하고 그들을 하나님과 멀어지게 회유하고 있었습니다. 일 세기 당시에는 로마 제국을 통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박해했습니까? 그 오랜 기간 동안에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갔고 또 동굴에서 지하에서 숨죽여 가면서 믿음 생활을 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러한 세상을 그만 놔두지 않으시고 공의로 심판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심판은 의롭고 진실합니다. 행한 대로 갚아주시는 것이죠. 우리는 이것을 보면서 하나님이 마지막 때에 세상을 심판하실 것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시대 때에 심판을 진행하셨고 이 심판의 강도는 더 거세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목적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교회를 구원하시기 위한 것이죠.
이 마지막 재앙이 끝났을 때 바벨론은 멸망할 것이고 하나님의 교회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은 완벽한 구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세계적으로 창궐하고 있는 전염병을 경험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외에도 여러 현상들이 있을 때, 여러분 되어지는 현상들이 있을 때 두려워하지 말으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크신 계획 가운데 있는 것이고요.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나라의 완성으로 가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시작하신 나라, 하나님이 완성하실 것입니다. 계시록 후반부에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죄가 없었던 처음 하나님의 나라처럼 하나님께서 모든 피조물들을 회복하실 것입니다. 어려운 세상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었던 사람들에게 큰 위로를 주실 것이죠. 마지막 구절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그래서 알파는 시작하신 그 하나님께서 오메가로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완성하신다는 것이죠. 사람의 계획은 바뀔 수 있고 또 좌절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은, 그의 뜻은 완벽하게 진행이 될 것이고 궁극적으로 완성이 될 것입니다. 불확실하고 불안한 오늘을 살아가시는 여러분, 이 말씀으로 위로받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향하신 계획을 갖고 계시고 그 계획을 핍박받는 교회, 박해 가운데 있는 교회, 두려움 속에 있을 수 있는 교회에 위로와 격려를 위해서 말씀을 주신 것이죠. 요한계시록을 공부하면서 하나님의 크신 계획을 깨닫고 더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귀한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